근육에 다 갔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laughs> 흐린 기억 속에 그대.
속에 그대.
야, 이거 애들이 이 방송 싫어할 것 같은데요?
아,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건강한의사, 저는 반갑다 리아나 메기고에서 건자르스 개그맨 송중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 너무 이렇게 업이 되셔갖고.
예, 텐션을 up을 안 하면은 또 감독님들이 안 쓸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저는 잘릴 걱정 없는 건강한의사 이주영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래 하셨군요.
그쵸.
몇 개월 하셨습니까?
이 년 거의 다 돼가죠?
어, 이 년.
어.
커넥션이 있는 거 아니에요, 피디님하고?
피디님이랑 수, 아.
아, 이거! 피디님 오늘! 오늘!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건강 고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오늘의 사연. 귀가 먹먹한 아이, 가슴이 먹먹한 엄마. 잘 안 들린다는 건가요?
질병일 수도 있겠네요.
음, 안녕하세요.
어.
열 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하, 저도 열 살 딸아이를 키우거든요.
아, 저는 열 살 아들.
아들 어때요?
어, 너무 이쁘죠? 음.
아들이 그 에너지가 장난이 아닌데.
그래서 제가 너무 이쁘죠?
아, 너무 꿀꺽 이쁘죠.
아, 그쵸.
애가 좀 까분다 싶으면 이렇게 침으로 제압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럴 나이는 지났고요.
예, 예.
둘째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가능해요?
예, 예, 가능하죠.
<laughs> 아이가 첫돌 되던 즈음부터 비염과 중이염이 생기더니 지금까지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증상이 심해져서 병원으로 거의 출퇴근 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항생제 치료를 받으면 며칠간은 평온해지지만 그것도 얼마 못 가서 다시 염증이 재발하고 아이도 저도 너무 지쳐 있습니다. 이게 환절기 때 되면 또 심해지잖아요.
그쵸. 아침 저녁에 온도가 다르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 몸에서 막 이랬다 저랬다가 근육에 갔다, 어, 체온 유지하는데 에너지 실컷 쓰다가 어, 새벽에는 낮이 되면은 또 내과적으로 체온 유지할 필요가 없으니까 혈액이 다시 또 원래대로 돌아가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네네. 음.
그러다 또 저녁 때 되면 다시 또 체온을 유지하는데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얘가 힘든 거예요.
아.
몸의 혈액이.
아이도 많이 힘들지만 엄마도 많이 힘들 겁니다. 옆에서.
그쵸.
귀에 염증이 심해질 때에는 고름이 쭉 흘러나오기도 하고요. 오, 심각한데요. 귀가 먹먹하고 불편하니 아이가 짜증을 자주 내고 스트레스를 받아 합니다. 귀가 이제 좀 잘 안 들리거나 그러면 짜증이 올라오죠.
음. 어른들도 코 막히면은 답답하잖아요.
네.
아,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두통이 계속 와요. 그러니까 머리가 먹먹한 거야, 흐린 거예요.
네.
어, 구름 낀 것처럼.
흐린 기억 속에 그대.
인형 속에 그대.
오, 잘 받아주시네요.
세대가 같은데?
귀가 먹먹하니까 답답하고 짜증이 올라오고 스트레스가 지금 생기니까 또 엄마한테 짜증을 부리고 악순환이 지금 반, 반복입니다.
예. 음. 그렇죠. 엄마도 힘들고. 그쵸, 그쵸.
반복이에요. 배가 아프다면서 밥도 잘 안 먹고 과자나 간식으로 끼니를 때우려고 하고요. 제가 잔소리를 하면 자꾸 눈을 질끈 감았다 뜨는 행동을 반복하더라고요.
어.
이건 무슨 행동이죠?
약간 틱 같은 몸이라는 거 균형이 깨지고 자꾸 반복되다 보면은 사람이 긴장하면은 그래.
음, 네네네.
보면 예전에 릴렉스 많이 하셨잖아요.
어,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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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오랜만에 한번 할까요? 어, relax, calm down, let's go.
<laughs> 그래가지고 애들 같은 경우도 그걸 해소하기 위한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Yes!
어, 그러니까 어떤 애들은 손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고, 어떤 애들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목을 이렇게 탁탁 자기도 모르게 트는 애들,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많이 힘든 거예요, 이거는.
음, 네네, 쥐었다 폈다. 어, 네네네. 이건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런 틱 증상이 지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그쵸. 그 사춘기가 되면 말 안 듣잖아요.
아, 맞아요.
그죠? 왜 안 듣는 줄 아세요?
왜요?
어르신들 화병 걸린 사람들처럼 울컥울컥해요.
음,
장에서 원래는 애기들은 면역 기능을 다 해요. 어, 바이러스가 들어오던 뭐가 들어오던 싸움을 여기서 다 하는데 사춘기가 되기 시작하면 흉선이 조직 발달을 합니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분리가 돼요. 항생제 계속 먹었지 이러니까 좋은 세균 나쁜 세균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나쁜 세균 잡으려고 하다가 좋은 세균까지 다 죽어버린 거죠.
아, 싹 다 죽었구나.
네, 비염이랑 중이염은 사실 거의 세트로 봐요. 여기 코에서부터 귀로 이어지는 관이 있는데 코에 비염이 있다고 항생제를 먹였어요.
네. 네.
다 죽겠죠.
균을 죽였죠.
그쵸. 그럼 그 다음에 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다이렉트로 들어오죠.
그럼 막을 수가 없죠.
그런데다가 또 과자 간식으로 끼니 때운다잖아요. 먹는 것도 어른들 막 이렇게 답답하면은 커피 마시고 싶고 빵 먹고 싶고 막 이러는데 애가 뭐 맥주 한잔 주세요 이러지 않잖아요. 맛동산 줘! 맛동산 밥 먹어! <laughs> 이거야.
앞동산, 어.
그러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야.
그것 때문에 자꾸 열이 올라오는데 자꾸 그런 걸 또 안 줄 수 없으니까 엄마 딴에는.
네.
그러니까 열이 자꾸 올라오는 걸 이제 해소를 더 이상 못 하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거나 이러면 그거 해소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건 사연 보내주신 어머니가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정보를 주시는 것 같아요.
진짜요.
네, 너무 고마운 어머니예요.
예. 이게 단순히 그냥 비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틱까지 이어진다고 하니까요.
어, 어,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에 보면은 배가 찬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배가 차다.
네.
자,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이러다간 키도 안 크고 학업에도 지장이 커질 것 같아서 이젠 정말 중이염과 전쟁을 해보려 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배를 사실상 제일 좋은 게 그거야. 엄마 손은 뭐 누구 배는
엄마 손은 약손, 아이 배는?
뭐 누구 똥배 이러면서 이렇게 만져주잖아요.
어, 예.
어, 그러니까 손, 아, 동네가 다르고 그러면은 그 다음은 아, 그래요?
그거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엄마 손은 약손. 계속 그것만 하던데요?
이, 음, 그렇구나.
그것만 약간 후크송으로 계속 반복하던데?
배꼽을 이렇게 살짝 덮는다고 생각하고 손으로 이렇게 덮고 가볍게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 주는 것만으로도 애들의 장 움직임이 활발해지면서 세균이 죽어서 제대로 못 움직이는 장이라고 해도 그 자체의 움직임만으로도 어느 정도는 좀 소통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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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척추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복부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신경들을 자극해준다든가 뭐 침을 놓는다든가 골반 쪽 주변에 있는 장기들 하복부 쪽 그런 쪽을 강하게 자극을 해주는 방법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걸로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요.
오.
그 다음에 또 제일 좋은 거 뜸.
뜸.
네.
아, 아이가 이 뜸을.
배가 많이 찬 애들은 뜸을 뜨고 나면은 자기가 너무 속이 시원하다 그러면서 나 여기 갈래. 그래서 왜?
아, 진짜요?
왜 이러면은 여기서 뜸만 뜨고 나면은 자기 너무 좋다 그러면서 오는 애들도 있어요.
한의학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렇죠.
예.
그러면 또 하나 이제 뭐 먹는 거 밀가루 끊어야 돼요.
아, 밀가루를 끊어라.
네, 그 설탕 끊어야 되고
뭘 먹습니까, 애들은?
쌀 먹어야죠. 조청 먹어야죠. 꿀 먹으면 되죠.
에?
야, 이거 애들이 이 방송 싫어할 것 같은데요. 어쨌든 꿀을 빨아라. 예.
아, 그쵸.
알겠습니다. 예.
어, 꿀 빠는 거 좋네요. 아.
네, 보이는 라디오 건강한의사. 오늘은요, 이 비염과 중이염을 어, 가지고 있는 어린아이, 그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 아빠의 고민을 한꺼번에 씻을 수 있는 아, 그런 사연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어떠셨습니까?
어, 아주 좋죠. 이런 경우는 사실상 이제 뭐 보시는 부분 중에서, 보시는 분 중에서 우리 애를 배를 따뜻하게만 해줬는데 많이 좋아졌다 하면은, 어, 이분은 연락처 알면 선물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선물 보내주세요.
뭐 기프티콘이라도.
예, 직접 한번 보내주세요.
네. 전 치료 잘하고 있어서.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엔 또 다른 사연으로 여러분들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건강 한의사. 안 맞네? <laughs>